교육 컨설턴트 슈퍼맨쌤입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자료는 이 바로 어, 외국인도 학점 은행제를 어, 이용이 가능한지 부분에 대해서 어, 영상 촬영을 한번 해보게 됐고요. 온라인 교육 쪽에 이 새로운 이 패러다임이 열린다라는 주제를 통해서 정보를 한번 제공을 해드리고자 이렇게 한번 영상 촬영을 해봤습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고 갑자기. 지금 현재는 안 되죠. 외국인 분들이 한국의 학점은행제도를 통해서 학위 취득이라든지 이런 자격증 취득하는 부분이 좀 힘들죠, 현재로서는. 그런데 이제 앞으로 음, 이런 시장이 열릴 거다라는, 좀 열릴 수도 있다라는 내용을 바탕으로 좀 영상 촬영을 해보게 됐는데, 개인적으로는 지금 올해가 지금 이천이십삼 년이죠. 여름 정도쯤에 좀 소식을 이제 접하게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올 겨울에 한번 공유를 해볼까, 아, 공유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좀 생각이 들어서 어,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고요. 현재 이제 국내 그 시장을 보면은, 음, 지금 이런 뉴스가 많이 나오죠. 노동 인구가 점점 줄고 있다라는 뉴스를 좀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. 이 노동 인구라고 하면은 보통 이십 대 젊은 층부터 육십 대, 뭐 칠십 대 노년층까지 다양하게 있을 것 같은데, 국내에서 현재 태어나는 인구가 점점 줄어들고 있죠. 일 년에 지금 태어나는 인구가 이십만 명도 안 된다라고 합니다. 국내에서. 일하는 연령대 또한 옛날에는 이십 대, 삼십 대 분들이 많았는데 요새는 오십 대, 육십 대 분들이, 어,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하죠. 이 외에도 한국 시장에서 이제 해외 이제 이민자들을 받기 위한 이런 정부의 정책 같은 것들도 조금씩 완화가 되고 있는 추세라고 하고요. 옆 나라인 일본만 보더라도 알 수 있겠죠. 어, 굉장히 적극적으로 지금 외국인들을 이민 정책을 받고 있죠. 노동인구를 늘리기 위해서. 아무튼 이제 이런 주변에도 외국인들이 일하는 모습들을, 어, 점점 더 많이 보게 되는지 않을까, 그런 개인적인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이와 더불어서 이 교육시장 쪽 중에 하나인 이 학점은행제 시장 또한 현재 이제 국내에서만, 어, 지금 진행이 되고 있죠. 근데 이거를 좀 해외로 좀 글로벌하게 확대를 해서 앞으로는 외국인 분들도 국내에 이런 학위 취득 과정이라든지 뭐 취업, 이민 등을 위한 정책 등이 조금씩 바뀔 것 같습니다. 아직 정, 어, 구체적으로 뭐 사항이 정해진 부분은 없어요. 근데 뭐 미리 미리 준비해서 나쁠 건 없겠죠. 자, 아무튼 이 외국인 분들이, 어, 학점은행제 과정을 통해서 이 학위 취득을 할 수 있다. 이 시장이 열린다. 이 말은 무엇일까요? 어떻게 보면 이 노동 인구 대상을 이 내국인이 아닌 이 외국인을 통해서 점점 앞으로 늘려 나가겠다라는 이야기라고 봐도 되겠죠. 뭐 불법 체류자가 아니에요. 지금 불법 체류자가 아니고 이 정상적인 절차와 방법을 통해서 국내 학위를 취득하고 석사라든지 박사 교육과정을 통해서, 어, 국내 교육과정을 통한 뭐 이제 취업이라든지 뭐 이제 추후 영주권 취득 같은 다양한, 어, 방법들이 나올 것 같은데요.
현재 이 정책이 시행이 된다라고 할 경우에 아무래도 우리나라보다 더 선진국인 미국이라든지 뭐 일본 뭐 이런 쪽 나라가 아닌 이 아셈 등록되어진 국가들 대상으로 진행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을 것 같고, 그 중에서도 저는 이 베트남 쪽 시장을 좀 보고 있습니다. 이 베트남 쪽 시장이 개방이 된다라면 어떨까요? 앞으로 어떤 준비들을 해야지 좋을까요? 자, 이런 소식이, 뭐 이런 소식을 현재 접한 회사들도 있을 거고요. 접하지 못한 회사들도 있을 거예요. 보통 세 가지 부류의 회사들이 있을 거라고 보는데, 첫 번째, 앞으로 이런 뭐 대책에 대해서 이런저런 준비를 하고 있는 곳들도 있을 거고, 시행이 이런 이제 법적인 완벽한 법정 시행이 확정이 됐을 때 이제 준비를 하는 업체들도 있을 거고, 뭐 크게 관심이 없는 곳들도 있을 겁니다. 이 세 가지 유형 중에 본인은 어떤 지금 유형의 부류이실까요? 음, 저희 회사는 첫 번째입니다. 그래서 현재 지금 다양한 어떻게 보면 기획이라든지 마케팅을 통해서 준비하는 교육 과정들이 있고, 현재 일 차적으로 협의가 돼서 좀 더 긍정적인 방향성을 갖고 진행한 업체들도 여러 생겼습니다. 어, 현재 저희 회사에서 자체적으로, 어, 어떻게 보면 외국인들과 소통이 원활하지, 원활하지 않을 수 있겠죠. 그래서 일 대일 양방향 소통이 바로 가능한, 어, 그 채팅 어플을 지금 개발을 진행하고 있고요. 이 외국인들이 뭐 예를 들어서 국내에 들어와서 이 석사 과정을 통해서 박사 과정을 진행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, 이런 교육 과정에 대한 이 커리큘럼 안내라든지 뭐 취업 연계 과정 등 업무 협의를 통해서, 어, 진행하고 있는 것들도 있고요. 물론 추가적으로 진행하는 업무들도 있습니다. 추후 조금 더, 어, 좋은 결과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 교육 채널을 통해서 공유를 또 해볼 생각이고요. 이제는 저희 교육그룹도, 우리 교육그룹도 국내 이제 시장에 국한된 게 아닌 이 글로벌 기업으로 나아가기 위한 좀 발판을 마련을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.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기분도 좋고 또 직원분들도 긍정적인 시너지를 이끌어가면서, 어, 현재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. 아무튼 앞으로 좀 기대가 되는 산업 중에 하나다 보니까, 어, 지금 미리 한 번 정도 아, 이렇게 될 거고 이런 식으로 방향성 있게 가려고 하는구나, 이런 것도 있구나 한번 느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날씨가 지금 굉장히 춥죠. 네, 건강도 잘 챙기시고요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주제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